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외출함 매직입니다. 짠! 자, 여기가 좀 새로운 곳인데요. 새 스튜디오도 아니고 사실 전 실버튼도 없는 가난뱅이 유튜버입니다. 그치만 여기는 스튜디오도 아닌 우리 집도 아닌 바로 여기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켄싱턴 리조트. 아, 켄싱턴 리조트입니다. 발음 조금 어렵네요. 네. 켄싱턴 리조트. 켄싱턴 리조트. 발음 진짜 어렵다. 일단 켄싱턴 리조트에 왔는데요. 일단 그래서 오늘 여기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요. 예전처럼 마크 스테르만 리뷰를 해보지 않고 저는 오늘 카드 비교 리뷰를 해볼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 집에 있던 옛날 바이시클 카드고요. 정품. 그리고 이건 제가 오늘 우리 엄마 아빠 결혼 기념일이라서 마술 한번 보여줬는데 여기 무슨 마술 같은 거 체험하던 걸 체험해요 여기서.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기특해서 어떤 말사분이 저에게 이렇게 카드 두 개를 줬습니다. 와, 공짜 카드다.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오늘 유튜브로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분위기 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는 마법사 방입니다. 마법사 방으로 예약하시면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 한번 지금부터 리뷰 시작합니다. 자, 일단 이건 먼저 뜯겨져 있으니까 먼저 이거부터 찍을게요. 스파이더맨부터. 스파이더맨. 소리 질러봐. 목준수의 카드 ASMR. 와, 제가 찍을게요. 오, 뜯겨져 있네요. 우와! 아! 말을 못하겠네, 진짜. 여기는 뜯겨져 있네요. 색깔도 뜯겨져 있구나. 신기하네. 아, 여기 보면 이렇게 뜯으라는 얘기구나. 여기 보면 한번 설명 보여줄게요. 이렇게 요 아이스크림, 아이고, 이거 아예 떼어져 있구나. 이렇게 이건 아예 잘 열려지는데 이렇게 열렸다 닫혔다. 근데 요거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조금 되게 어렵네요. 아, 이거 뜯어야 되겠다. 안 되는데. 그럼 이거 좀 뜯어주실래요? 이거 좀 빼주세요.
아, 제가 할게요, 그냥. 어머. 천둥이 떨어지고 있어요. 잠깐만요. 가짜 천둥. 제가 말해서 하는 거 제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찍는 건데, 이렇게 먼저 손을 긋고요, 여러분. 먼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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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 조금 나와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뜯으면 돼요. 여긴 칼이 없어서 이 상태에서 뜯을게요. 이렇게 일단 뜯어볼게요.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이 부분 이렇게 뜯으면 돼요. 칼이 없어서 뜯으면 저 따라주면 돼요. 저 지금 처음이라서. 가위 좀 있으세요, 가위? 이렇게 조심히 뜯을게요. 네! 에이, 좀 다 찢어야 되겠다. 그래야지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이런 다 찢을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여기 부분 쏙. 여기 부분도 쏙. 가위가 있었구나. 아, 됐어요, 뭐. 이제 이렇게 뜯을게요. 와우! 일단 라이온킹부터 한번 비교해볼게요, 여러분. 일단 비교 리뷰여서 짜자잔 한번 이렇게 보여줄게요. 이렇게 보다시피 bicycle 카드랑 앞에 이렇게 스페이드가 있고, 스페이드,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었고요. Red and blue. 그리고 저는 이렇게 블루를 사왔어요. 그리고 천사 모양이 있고요. 뒤로 보시면 천사 두 마리가 네발 자전거를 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제 한번 이렇게 여기는 처음 보는 손은 이렇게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라이온킹, 실드, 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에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기묘하게 생긴 무늬가 있네요. 우와! 아, 대박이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와, 뒤로 보시면 이렇게 아주 예쁜 무늬가 있는데 한번 펼쳐볼게요. 주세 카드. 와, 진짜 잘 펼쳐져요.
와, 진짜 멋있다.
와, 역시 이게 퀄리티가 장난 아니네요. 제가 이게 지금 처음 봐가지고 이 카드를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앞에는 뭐예요? 앞에?
앞에는 이렇게 주르르 이렇게.
처음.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이 카드 보내주신 말도 너무 감사합니다.
와, 이게, 아, 한번 보여드릴까요?
앞에가 트럼프야.
못 본 분을 위해 다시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진짜 잘 펴진다. 아, 이거 내 금고 보관해줄래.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사자가 있고요. 끝. 짜잔, 이렇게 동물의 법칙. 엄마. 이러면까 뭔가 동물 느낌이 살아있죠? 자, 이제 스파이더맨! 기다리고 기다렸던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이렇게 뒷면 똑같네요, 이렇게. 우와. 일단 한번 볼게요. 이렇게 돼 있고요. 우와. 이거는 K 하트 카드네요. 이거는 그냥 이거고. 아, K 하트가 맨 앞에 있었으니까 그렇게 치울게요. 아, 굿스피드. 이거 뭔 뜻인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카드를 펼쳐볼게요. 아, 뭔 뜻인지 이해 못했어. 아직도. 이렇게 카드를 보시면 앞면부터 보시죠. 그래야지 제가 이해할 수 있어요. 먼저 이렇게 있고요. K하트. 왜 이렇게 뒤에 굿스피드가 있지?
뒤에?
이렇게 뒤에 굿스피드가 있고 앞에 K하트가 있는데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왜 K하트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멋있는 카드인가요? 이건 그냥 버릴게요. 굿스피드가 있는지 찾아볼게요, 그냥. 많이 말해주세요.
뒤에 봐봐요, 뒤에.
잠깐만요. 굿스페이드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클로버? 굿스피드가 있나? 없는데.
없다.
진짜 없는데? 일단 이렇게 하면 잘 안 찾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짜라잔. 이렇게. 굿스피드 찾았나요, 여러분? 저 안 보여요, 진짜. 에? 자, 굿스피드가 없네?
응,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없네.
그러면, 굿스피드는 잘 놓을게요, 그냥. 어디 놓는 거지? 아, 여기 부분. 뒤에 K하트가 있네. 이건 어찌 된 거지?
K하트 여기 있다.
그러니까, 뒤에 K하트. 이해를 못했어, 아직도. 그냥, 일단.
제가 뒤에가.
아니, 뒷면이에요.
아, 그래?
이건 K하트.
그럼 뭐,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있나 보다.
일단, 진짜, 할 수 있는 게 있나봐요, 실제로. 뭔지는 모르겠지만, 검색해 볼게요, 이따가.
와, 진짜 멋있다.
아! 알았어. 제 유튜브에서 봤어요. 알았어! 알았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이렇게 뒷면인 카드와 고스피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굿스페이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보이시죠? 굿스페이드는 뒤집어져 있고 마술 한번 보여줄게요. 뒤집어져 있는 거 여기 뒤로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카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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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보이시죠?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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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자, 이제 뒤집어져 있는 카드가 K 스페이드겠죠? K 하트겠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뒤집으면 하트가 여기 있잖아요. 이거 그대로 여기에 뒤집으면 이렇게 하잖아. 그럼 이게 K 하트겠죠? 그대로 놓을게요. 그리고 그 스페이드는 그대로 이렇게 놓을게요. 그리고 아브라카타브라 하면 이렇게 K 하트가 여기 있고 이런 마술이에요. 지금부터 마술의 법 알려드릴게요. 초간단이요. 이미 다들 아시겠죠? 아, 너무 길어요. 죄송해요. 아, 이런 마술이구나. 아, 몰랐네. 이게 그냥 구스피드를 뽑으기로 하면 되네. 대박이다 진짜. 와, 이렇게 한번 자, 이렇게 한번 오늘 카드 리뷰를 해봤고요. 엄청 멋있는 카드가 있네요. 그리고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 꾹꾹 알람 설정 딸랑딸랑 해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말이 길었으니까 죄송합니다. 자, 그럼 안녕!